지금 서 있는 이곳은 SK이노베이션 서산공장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사업의 핵심인 SK이노베이션 서산 공장인데요. 서울이랑 꽤 멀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오다 보니까 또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고, 서산 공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시고 엔지니어 분들의 직무 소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스키노맨입니다.
오늘 오셨으니까 서산 공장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리고 공장의 모든 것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하이파이브.
이쪽에서 슬리퍼를 갈아 신으셔야 됩니다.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 안 돼요?
청결하게 내부를 관리하기 위해서 공정이랑 같이 연결돼 있거든요, 이 건물이. 예, 그러시면 됩니다.
어, 양말 오늘 빵꾸난 거 신고 왔는데. 사실 서산 공장이 어떤 곳인지를 잘 모르거든요.
특별하게 오셨으니까 가장 잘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일로 오시죠.
<laughs> 혹시 저랑 동기
생산팀 과장님이십니다.
과장님이세요?
예.
너무 젊어 보이셔가지고.
생산 유닛에 지금 근무하고 있는 김대현 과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대전 기술혁신 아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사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서산 공장입니다. 현재 엔지니어는 약 이백이십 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capa는 사 점 칠 기가와트 아워로 이브이로 따졌을 때는 약 칠만 대, 피에이치이브이로 봤을 때는 사십만 대 정도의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capa입니다.
일 년에?
네, 일 년에. 네, 앞으로 해외 공장이 또 활성화가 되면은 스무 배 이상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생산 유닛은 모든 생산에 있어서 전체적인 납기를 맞출 수 있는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 엔지니어가 되시면은 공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훑을 수 있으면서 또 부문적으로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유닛입니다. 친화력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부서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잘 조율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이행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
서산에 오시면
산.
산산보다
안 하면 안 하죠.
네, 수고가 많아요.
아유, 귀여운 거 쓰시고.
네, 수치스럽네요. 네.
설비기술 유닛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아, 이제 공장 내에 실제로 배터리를 만드는 설비에 대한 검토나 혹은 발주, 설치 지원까지도 일부 하고 있는 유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은 왜?
아, 이게 아침에 세수하다가 굳은 살에 찢어져가지고 <laughs> 보시면 알 수 있지만
아니, 오늘 쉬는 날이에요?
<laughs> 출장이 좀 잦아가지고 인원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정도는 항상 나가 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가서 놀아도 돼요?
알 방법은 없는데 네, 여기 왼쪽에 계신 분은 정재영 사원이라고 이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신 지 얼마 안 됐지만 이제 서산공장의 한 축으로서
아, 벌써?
배터리 설비기술 유닛의 stacking을 담당하고 있는 정재영이라고 합니다.
stacking이 뭐예요?
아, 이거 설명해도 되나요?
전극재를 쌓아가지고 배터리를 만드는 대표적인 기술 중에 하나라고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여자친구 있으세요? 반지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여자친구도 서산에 있어요?
여자친구는 서울에 있어요.
주말마다 올라가는 거예요?
네.
돈 많이 들지 않아요?
반반 내서 괜찮아요.
아니, 아니, 유류비 지원해주지 않아요?
아, 그거 원하시는구나. 네, 유류비 주- 지원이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생산지원 유닛의 류선영이라고 합니다.
서산 배터리 공장에서 일하면 이런 점이 좋다.
자유로운 분위기와 <laughs> 업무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곳입니다.
사원님께 네, 열정이란?
열심히 업무하고 빨리 퇴근하는 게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칼퇴. 준 씨, 이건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전극 공장, 전지 공장에 대해서 개략적인 반제품들을 모아놓은, 전극은 배터리의 성질을 결정하는 메인 소재를 만드는 게 전극이고, 조립은 그 만들어진 전극을 통해서 배터리의 형상을 갖춰가는 게 이제 조립이라고 보시면 되고, 만들어진 형상화된 배터리를 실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이제 화성이라고 보시면 돼서, 전극 조립 화성으로 나눠서 지원하시는 분들도 본인이 원하는 바에 가깝게 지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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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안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기는 설비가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네, 지금 여기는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부터 되게 궁금했던 게 서산 공장에는 복장 규정 같은 게 있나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모두 근무복을 다 받는데 자유롭게 입어도 상관없고, 다만 이제 전극 공정과 조립 공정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무진복이라는 걸 입고 들어가거든요.
음, 아. 무진복이 없을 무.
먼지.
어디 같이 가나요? 아.
없는 건 아니어서.
<laughs> 브이아이피. 아, 이게 옷 위에 이렇게 입는 거예요, 그냥?
네.
오, 피디님 양말 되게 귀여우시다. <laughs> 저랑 바꾸실래요? 오, 오, 되게 뭔가 있어 보인다. 오.
여기부터는 이제 안에 설비가 들어있기 때문에 원래 카메라를 찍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부 설비만 같이 한번 보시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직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질 보증은 어떤 일을 하는 데인가요?
지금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반적인 배터리에 대한 품질을 말 그대로 보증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크게 나누면은 소재 품질부터 생산에 대한 전반적인 품질과 고객과 협의된 스펙을 맞추기 위한 평가를 진행하고, 그 평가를 토대로 고객 대응 그룹에서 고객과 소통하는 업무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소통을 잘하시는 건가 봐요.
컴퓨터랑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까 살짝 들어보니까 서산 배터리 공장에는 딱 하나의 전공이 있다기보다는 굉장히 다양한 전공들이 조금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두 분 혹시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전공은 기계공학과고요. 기계과만 오는 건 아니고 기계공학이나 전자 혹은 뭐 통신, 그 외에 화학공학 관련된 분들도 다양하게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기공학부인데, 저희도 팀 내 그룹별로 전기공학부, 뭐 기계공학부만 필요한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필요하기 때문에 딱 정해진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 엔지니어로서 이런 역량만 있으면 누구든 지원 가능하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어떤 역량이 가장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실제로는 호기심을 가지고 본인 전공을 어떻게 살려서 접근을 하려는 의지랑 이제 본인의 전공에 대한 논리적인 바탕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아무래도 품질 쪽이다 보니까 품질 같은 경우에는 분석을 해서 이슈가 발견이 되면은 그걸 해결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분석하고 여러 방면으로 좀 시야를 넓게 가져서 다른 팀과 이렇게 협조를 해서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중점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일단 저희가 당장 가서 셋업을 하던가 교육하는 데는 기본적으로 통역하시는 분들이 같이 따라와서 통역을 해주시고요.
음.
주지원으로 만약에 나간다 그럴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영- 언어 역량을 검증을 한 다음에 나가는 걸로 지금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음.
통역이 있어서 일단은 언어 자체에 대한 장벽은 좀 덜한 건 있지만 현지어나 혹은 공용어에 가까운 영어를 좀 공부해서 가면 좀 더 퀄리티 있는 이제 본인 업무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건 있죠.
음. 근데 중국어 공부하고 계세요?
你好?
엔지니어 면접은 어떻게 보는지 일도 모르겠거든요. 근데 팁이 있다면은.
전공에 관한 면접이 있는데, 전공을 배우면 한 이 학년에서 사 학년 삼 년 동안을 배우는 지식 중에 랜덤하게 몇 개를 골라서 그걸 해결하는 능력 이 정도로 나오거든요. 그거는 이제 자신의 역량이고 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이는 게 가장 중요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오빠 진짜 여자친구 없어?
이게 말처럼 쉽진 않아요. 이게 차라리 배터리가 쉬운 것 같아요.
매력 발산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누구를?
아, 취업이야, 취업, 취업.
저희가 오늘 서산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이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다음번에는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